구치소에서 풀려난 독고탁. 그가 가장 먼저 향한 곳은 바로 독수리 술도가였습니다. 형제들 앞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하고 머리를 숙입니다. 그리고 이번 일로 장미애의 진심까지 알게 되죠. 장미애의 진심과 독수리 형제들의 진심이 통했던 걸까요? 강수에게도 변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회에서 독고탁이 강수를 세리의 오빠로 인정하게 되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술도가의 사과 후 집에 돌아온 독고탁은 장미애에게 이제 내가 돌아왔으니 당신 가고 싶은 대로 가도 돼. 장미애는 내가 어딜까? 우리 가족 옆이 내가 있을 곳이야. 독고탁은 내가 구치소에 있다 보니까 생각나는 것이 가족밖에 없더라. 이렇게 장미애와 독고탁은 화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미애는 이번 당신 일로 오 교수가 많은 힘이 되어주었는데 밥이라도 한 끼 해주고 싶어. 독고탁은 그래야지 하며 강수도 같이 오라고 해. 장미애는 놀란 듯 강수까지. 강수는 왜? 다른 게 아니고 지난번에 내가 심하게 대한 것도 있고 할 얘기가 있으니까 같이 오라고 해. 알았어요 하면서 장미애는 범수에게 전화해 강수와 같이 식사 자리에 초대했는데요. 독고탁 집에 도착한 강수와 범수. 서로 인사를 나누고 독고탁은 이번 일에 도움 준 거 고맙다 오 교수. 우리 세리에게 잘해줘야 돼. 사실상 범수를 사위로 인정했는데요. 세리 또한 아빠 고마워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독고탁은 강수를 바라보며 잠시 뜸을 들이다 천천히 말을 합니다. 지난번에 내가 너한테 심하게 대한 것 같아서 마음에 걸렸어. 그리고 앞으로 우리 세리, 강수 네가 잘 챙겨줬으면 좋겠다. 이제 네가 세리 오빠니까 라고 말을 했죠. 강수는 놀라며 네, 제가 잘 챙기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범수는 흐뭇해하고 장미애와 세리, 강수까지 한 가족이 된 따뜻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독고탁은 30년간 자신을 속인 미애에 대한 배신감으로 상처를 주었고 강수에게까지 상처를 주었는데요. 견디지 못한 미애가 이혼을 요구했었죠. 독고탁의 구속이 결정되자 이혼 서류를 미애에게 건네면서 미애의 소원을 들어주는데요. 그리고 장미애의 면회마저도 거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장미애는 매일 면회를 신청하며 진심을 보였고 범수는 독고탁을 찾아가 세리가 걱정해서 대신 왔다고 하는데요. 세리를 걱정한 독고탁은 범수에게 세리는 잘 있냐며 내가 범죄자라고 함부로 대하면 안 돼. 세상에서 제일 귀하게 키웠다고. 그러니까 똑바로 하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한 것은 범수를 이때부터 인정한 것 같아요. 독고탁의 가족에 대한 마음은 진심인 것 같았습니다.
범수는 독고탁에게 자신이 회장님을 여기서 반드시 꺼낼 겁니다. 그리고 회장님이 꼭 술도가에 와서 사죄하는 모습을 보고 말 거라 했죠. 독고탁은 별난 놈이라고 하며 웃음을 띄었는데요. 구치소에 있는 독고탁은 예전의 오만과 욕심에 가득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의 독고탁은 독수리 술도가가 막걸리를 잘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신라주조의 위협이 될 것 같아 망하게 하려고 했는데요. 그리고 장미애가 술도가에 대한 애정이 강수 때문이란 것과 세리가 범수를 좋아하게 되면서 더욱 질투심으로 미워했던 것 같아요. 독고탁은 구치소에 한 달간 있으면서 자신을 돌아보며 담담히 현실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장미애는 결국 독고탁이 구치소에 들어가게 되자 이혼 서류를 찢었고 독고탁을 먼저 걱정했습니다. 세리 또한 아빠 걱정에 눈물을 흘리자 범수는 자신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에 미안함을 느꼈습니다. 또한 강수는 강수대로 세리와 장미애에 대해 걱정을 하는 것을 본 천수는 동생들을 위해 큰 결단을 내립니다. 광숙과 만나 동생들을 위해서라도 탄원서를 써줘야 할 것 같다고 했고 광숙은 자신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했죠. 범수는 독고탁의 면회를 마치고 세린의 집에 찾아가 독고탁을 면회한 것과 술도가에서 탄원서를 써주었다는 얘기를 합니다. 장미애는 눈물을 흘리며 너무 고맙다고 했고 세리도 옆에 범수가 있다는 것에 든든함을 느꼈는데요. 탄원서와 범수의 도움으로 독고탁은 구치소에서 나오게 됩니다. 독고탁은 장미애가 옆에서 지켜준 것에 고마워하고 범수를 비롯한 독수리 형제들의 진심 어린 탄원서는 결국 독고탁이 범수와 강수를 받아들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한편 동석은 해와 달이 나란히 떠있는 꿈을 꾸면서 태몽으로 생각하고 아이에 대한 욕심을 냈죠. 광숙의 반대에 부딪히며 독수리 형제들을 찾아갑니다. 동석의 하소연에 형제들은 동석의 편이 되어 밀고 나가라고 했죠. 집으로 돌아온 동석은 화가 나 있는 광숙에게 소원 이행각서를 내밀며 허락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검사를 받으러 간 날 뜻밖의 임신 소식에 기뻐했고 동석은 아이방까지 꾸미는 열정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호사다마인지 동석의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동석은 광숙에게 비밀로 하며 병원을 예약하게 됩니다. 비밀로 하지만 광숙이 동석의 건강에 이상이 있음을 알게 되면서 한 걸음에 뒤쫓아가는데요. 모든 어려움 끝에 결혼에 골이 나고 아이까지 생기는 기적이 있었는데 동석은 과연 어디가 안 좋은 것일까요? 큰 병은 아닐 것 같고 옆에 광숙이 있는 한 동석은 이겨낼 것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에서는 광숙이 아기를 낳으며 해피엔딩이 될 것으로 예측해봅니다.